마요. 환불해 드릴게요. 너무 서운하면. 네, 안녕하십니까. 게티비 이티스타 TV 학교의 엽기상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테란 대 프로토스전, 프로토스의 테란전. 이번에는 닥드빌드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닥드빌드를 또 보내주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리플레이로. 와, 나 닥드빌드 잘해서 이티한테 보여줘서 나 치킨 먹을 거야 하면서 보내주신 분들 많은데 다 틀렸어. 예. 그나마 이거를 채점할 수 있는 정도로 시청자분들이 짜라 해주셔가지고 채점한 게 굳이 따지자면 이 빌드밖에 없는데, 어쨌든 이게 정말 중요한 빌드고 여러분들이 쓰시려면은 좀 머리를 굴려야 되는 그런 건데, 중요한 거 여러분들 머리를 굴리지 않고 써놓고 이티한테 이걸 뭐 치킨 달라 이런 식으로 좀 보내주시면은 저는 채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리플레이를 보내실 때 항상 여러분들이 정확히 따라 하셔야 돼요. 제가 몇 대 뭘 하고 이런 것까지는 생각을 안 하는데 타이밍에 맞게 뭘 해야 되는지 정확히 설명드리면서 들어갈 테니까 제발 따라하세요. 이기고 싶다면. 제가 이 빌드를 만들 때 대충 만든 거 아닙니다. 정말 상황에 따라 맞출 수 있게 빌드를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선보인 거고 낼름낼름 한 거예요. 그래서 낼름낼름입니다. 님님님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생방 들어오신다고 하시네. 안녕하세요. 자, 정찰했고요. 첫 서치 좋았다. 아주 좋았다. 사람을 때려주면서 운영 들어갑니다. 자, 일단 첫 서치를 했기 때문에 뭐 질러 되고 뭐 안 질러 되고 뭐 여러가지 해도 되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중요한 것은 여기서 봐야 할 것은, 그죠? 봐야 할 것은 상대방의 움직임에 대한 완벽한 대처, 완벽한 움직임 보여줘야 됩니다. 그죠? 가스를 4개를 캐고 있냐 지금? 에반데. 자, 컨트롤 해주면서 이제 산에 봅니다. 보고 산에 이제 SCV 하나 나갔다라는 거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팩토리 타이밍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팩토리 윗도리 아랫도리. 팩토리 빨리 짓네요. 뭐야, 부대정 풀렸어. 아 뭐야, 1번 넥서스가 풀렸어. 뭐야 이거. 에반데. 정찰했어요. 그 나갑니다. 그리고 예. 다른 것보다 이걸 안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probe를 앞쪽에 세워놔라. 이게 항상 세워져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것만 세우면 안 돼요. 아침마다 여러분들 맨날 세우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것보다 중요합니다. 상대방이 SCV가 추가적으로 정찰 오는지 안 오는지를 확인해 주어야 되고, 그리고 여기서 3 pylon을 들어가는 것까지 정말 완벽하게 들어가 줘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떤 빌드고 어떤 운영을 준비할 거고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걸 상대방 보여주면 정말 베스트겠죠. 그죠? 그래서 막 pylon 여기다 짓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는데.
자, SCV 하나 나간 거 알고 있죠? 그래서 SCV가 올라올 텐데 이쯤 되면 올 텐데 어디 간 거냐 SCV가. 안 오면 입구를 그냥 dragoon으로 막는다는 생각으로 가면 돼요. 그죠? 6시 정찰 한번 가보죠. 그리고 미친놈아 6시로 가라고. 아이 probe 미친 지능 없는 새끼야. 아 진짜 개반데. two gate 가고요. 아니 이거 아니 6시로 가라니까 6시로 안 가. 자, pylon 보여주고요. two gate까지만 안 보여주면 됩니다. 그죠? pylon까지만 봤죠? 그러면 아, 얘 2 pylon이구나. 아, 3 pylon 여기다 지었구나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되게 뭐 상대방이 뭐 엄청나게 생각할 건 없는 것 같아. 그지? 예. 그래서 나는 dark를 간다. 그래서 나는 pylon을 앞쪽에 심시티를 이용하기 위한 건물로 짓는다. 그리고 이거를 잘 체크했죠? 상대방 SCV 안 나오는 거 체크하셨죠? 돼지꼬리 땡땡. 그리고 상대방 FD 병력에 절대 밀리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 했는데 FD 병력에 밀린다? 솔직히 닥드빌드 하지 마세요. 예. 닥드빌드는 FD를 이겨야 돼요. FD한테 밀려서 앞마당에 쪼여져서 dragoon 막 터지고 이런 실력을 가지고 있는데 닥드빌드 쓴다? 에바입니다. 이 FD 정도는 막을 수 있는 실력이 되어야 닥드빌드 쓸 수 있다. 아, 왜 안 쐈죠? 아, 이거 쐈으면 잡는데. 아, 에반데. 이거 돌아가 잡을게요. 어쨌든 상대방 지금 제 build 모르니까. 지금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앞마당에 했냐 안 했냐를 상대방한테 보여주느냐 마느냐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일단은 가고요. 6시로 뜁니다. 6시로 뛰어요. 다른 데로 뛰지 말고. 그리고 dragoon 이거는 여기로 막고. 저건 좀 에반데. 이렇게 하자. 그럼 거기도 막고. 6시로 왔을 거야. 6시 있겠지. 여기 mine을 심고 대기를 하고 있겠죠. 기가 막혔죠. 그러면 여기 있던 vulture가 여기다 mine을 심으면서 압박을 오겠지. 기가 막혔다. 아, 상황 판단 너무 좋아. 근데 mine 제거. 기가 막혔죠. 그리고 dragoon 두 개를 더 찍고요. 그 다음에 dark랑 dragoon 같이 올라갑니다. 어떻게 올라가냐? 이렇게 드라 한 개 먼저 올려 보내면서 운영 들어가고요. 입구를 그냥 막을게요. vulture 들어와서 앵기면 귀찮으니까. 나는 vulture 나가네요. 안녕. 인사해줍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dragoon과 dark templar 포지션을 잡고 들어갑니다.
게임 끝났죠? GG 나올 거예요. 이걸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GG 아마 나올 겁니다. GG. 요렇게 하시면 초반에 간단하게 이기는 거고, 이걸 좀 끌고 가시면 이제 아비터 나오는 겁니다. 쉽죠? 요렇게만 하셔도 여러분들 100점이에요. 요렇게 해도 100점인데 여러분들 리플레이를 너무 이상하게 보냈다. 요 정도 해도 치킨 받을 수 있다니까 얘들아. 요 정도 어려워? 요 정도 어려우면은 치킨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 치킨 받을 수, 이 정도만 하면 치킨 받겠다. 어? 자, 가볍게 승리를 들어갑니다.